이천이십이 년 반아트 올해의 위스키를 뽑는 연말 결산 특집으로 섹터별로 저희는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버번의 왕을 뽑아라, 그리고 blended의 왕, 어, 싱글 몰트의 왕, 그리고 피트의 왕까지 해가지고 네 섹션, 보너스 섹션 하나 있어.
음. 뭐야?
올해의 발견.
아, 아.
어, 뭔가 새롭고 너무 이건 좀 추천을 해야 된다, 베스트 쓰리 정도 하나는 너무 이관왕 할 수도 있는 거지.
뭔가 겹칠 수도 있겠는데, 그러면?
그리고 마지막은 올해의 <laughs> 대상 삼관왕까지 할 수도 있다.
<laughs> 어, 메시급이네.
그러니까 일단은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버번의 왕부터 가겠습니다. 어, 어.
그러니까 이거를 정해줘. 이천이십이 년으로.
근데 안 돼.
안 돼?
왜냐면 우리가 지금 처음 하는 거잖아.
아, 그러네, 그러네.
어, 어, 좀 통틀어서 요 이십이 년까지, 이십삼 년에 할 때도 새로운 거 포함해서 또 이십삼 년까지지 뭐. 뭐 이십삼 년에 우리가 몇 개를 먹을지 어떻게 알아?
그러네.
사실 다섯 개 먹으면 다섯 개밖에 못 하는 거 아니야.
맞아. 그렇지.
저희의 기준은 굉장히 주관적이고 <laughs> 객관적이지 않기 때문에 반아트 위스키 채널을 즐겨 보시는 분들에게만 자, 해당되는 걸로.
<laughs> 음.
그럼 저희가 어, 그냥 쭉 보면서 그냥 간단히 생각나는 위스키들 하나씩 얘기를 해볼게요. 그냥 넘어가는 건 쭉쭉 넘어가시고. 저희가 고민을 해봤는데 저희가 이거 고르는 심사 기준은 나름 맛과 가격과 접근성까지 다 해가지고 고르.
다 고려.
버번의 왕, 버번 부문 삼 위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레어 브리
부분, 법안 부문 이 위.
일칠구이. 그러면 올해 일 위 버번의 왕은 자, 파이어!
아, 뭐. 왈! 터키!
짜란. 역시
Max power, I'm about to go bigger and better. If I ever lose, I don't know, faster than ever. If I ever lose, I don't know, bigger and better. Hitting all the goals I can. Bigger, bolder, faster.
blended의 왕을 뽑아볼게요.
블렌디드의 왕.
쭉 이렇게 있어요. 저가형들이 어, 뭐 페이머스 라벨 파이브, 뭐 커티샥, 블랙보틀, 뭐 여기 딤플, 그라 그, 그란츠도 있고 여기도 뭐 많이 있습니다.
이 저가이 너무 많아. 벨즈, 블랙 앤 화이트, 커티샥, 그린 자켓도 있어. 그란츠,
뭐 이렇게 여기는 어 조니 워커, 여기는 시바스리갈, 발렌타인들이 이렇게 쭉 이렇게 골든블루 뭐 이런 거 있고 파이니스트 있고.
발렌타인. 어.
뭐 올해 blended에 대해서 그러면 한번 또 회의를 들어보시죠. 회의를. 올해 blended 위스키의 어 이제 후보들을 좀 뽑아봤는데 이 중에 저희 저 블랙불 저거는 사실 안 먹었는데 그냥 언급 조금 해드리려고.
음.
아쉬웠어요. 여기 우리가 먹어보고 괜찮았으면 여기 들어갈 만한 술이었는데 우리가 아직 저기 너무 바빠가지고 시음할 시간이 없었네.
아쉬우니까. 그렇지.
내년 어 내년에 우리가 또 후보로 올라갈 수 있으니까.
도수며 뭐며. 음.
힐링 있고 발렌타인 마스터즈.
틀린.
마, 발렌타인 마스터즈는 뭐 가격대도 그렇고 한식이랑 잘 어울리는 위스키로 돼 있는데 좀 발렌타인 마스터즈는 가성비로 괜찮잖아요.
얼마. 음. 음.
맛도 그렇고.
가성비 괜찮지.
어. 이 그란츠 또 올해에서 또 난리 났던 어, 벨즈는 또 원, 원래 유명했던 술이지만 저희 저가형 가성비 어, 이십이 종에서 우승을 했던 위스키라 저희가 좋아하는 조니 워커 블랙, 그리고 또 되게 유명한 커티샥 프로히비션까지 이 중에서 어, 세 위스키를 뽑아가지고 삼 위, 이 위, 일 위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.
그란츠. 난리 났지. 저가형 가성에서 일 위.
구독, 좋아요.
장고 끝에, 아니 되게 짧게 결정했어요.
음.
<laughs> 사실 버번처럼 어렵진 않았어, 그지?
<laughs> 아, 그러네.
버번은 후보가 너무 많았어가지고 어려웠는데 blended는 저희가 관심도 많이 크게 없고 후보군도 많지 않은데 그래도 아 맞아.
음. 확실한 것들이 딱딱 있기 때문에.
그럼 blended 올해 blended 왕 삼 위.
삼 위. Teeling Small Batch.
오, Teeling Small Batch. 네, Teeling Small Batch입니다. 아, 축하드리고요. 저희가 뭐 대단하진 않지만 축하할 건 축하하니까 깜짝 놀랐어 사실.
<laughs>
그지?
맛이 되게 좋았어.
맛이 되게 좋았고 이게 사십육 도의 내추럴 컬러의 unchill filter인데 오, 육만 원, 진짜 싸게 사면 사만 원대에 살 수 있는 위스키 중에 blended인데 약간 싱글 몰트 맛이 나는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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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럼 가격도 좋고 도수도 좋고 맛도 향도.
그렇죠. 올해 발견에 어, 들어가도 될 만한 좋은 위스키라고 생각합니다.
음. 아이리시를 따로 안 둬도 돼, 사실. 다, 다 있어.
저기 부시밀도 있고 다 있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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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시밀, 제임슨 다 있었지만 저희는 틸링을 뽑기로 했습니다.
그치만 이제 들어오지 못한 거지. 제임슨 블랙 배럴도 있었어.
아, 근데 저희에게 자, 그러면 올해 blended 이 위는?
근데 어 이게 진짜 이 위는 조니 워커 블랙.
아, 또 뭐 요즘에 또 아지오 욕을 많이 먹고 있지만 근데 또 조니 워커 블랙만큼 또 가성비 좋고 요 정도 마, 맛을 내주는 데일리 위스키가 있나?
그럼 명불허전 위스키.
아, 진짜 명분.
이거는 음.
돌고 돌아 조니 워커 블랙이란 말도 있잖아요.
어, 그치.
이것저것 다 먹어봐도 결국 조니 워커 블랙만 먹는 사람들은 또 갑니다, 글로.
자주 먹는데 제일 부담 없고, 어,
이거 사십 도짜리인데 맛이 이렇게 밍숭맹숭하지 않고 적당히 밸런스도 좋고 스모키함도 살짝 있으면서.
음, 적당히 스모키함, 음,
자, 뭐 그거는 사실 명불허전 그 말이 맞네요.
뭐 설명이 필요 없지 뭐.
네네. 사실 저희를 놀래켰던 올해 blended 진짜 왕, 올해 일 위 우승자 뭡니까?
왕, 올해 일 위 커티샥 프로히비션.
오, 이거는 뭐 올해 발견 수준을 넘어서서 진짜 대단한 술이다.
아, 이거는 뭐 엄청나지.
이거 오십 도, 오십 도입니다.
어마어마하지. 음,
오십 도의 non-chill filter 사만 원대.
음, 사만 원.
네, 어쨌든 이렇게 올해 왕 진짜 축하드려요. 사실 이거 너무 놀랄만한 위스키였고 커티샥 프로히비션 같은 경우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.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왔고 지금 만 뷰, 만 이천 뷰 나오고 있고 대단한, 대단한 위스키.
어, 음, 고마워.
아, 진짜 고맙다.
<laughs>
올해의 blended 왕이었던 커티샥 프로히비션을 시음해보면서 또 이 시간 마쳐보겠습니다. 올해 블렌디드 위스키 커티샥 프로히비션 축하드립니다.
음, 축하드립니다. 아우,
야, 거의 이것도 싱글 몰트 같아.
아우, 그니까
어우, 쫙, 쫙. 아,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이게 blended라고?
<laughs>